여러분의 상남 자력이 궁금합니다. 전 얼마나 상남자실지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제가 이거 투표를 받을 거예요, 항목마다. 그래서 내가 많다 하면은 동그라미하고 아니오가 많으면 X 할게요. 그래서 이제 참이라는 집단에 대한 상남 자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부터 해볼게요. 바지? 바지 안 입음. 솔직하게 투표해주시면 돼요. 바지 입는지 안 입는지. 내가 <laughs> 100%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거 내 비율이 더 많은데? 뭐지? 뭐지, 이 녀석들? 어라. 아니, 인증 아니요? 인증까지는 괜찮은데요? 내가 압도적으로 바지를 안 입는다는 게 밝혀졌습니다. 참이들은 바지를 안 입는데요. 다음 투표도 한번 해볼게요. 직접 사냥한 고기만 먹음. 과연 어떨까요? 궁금합니다. 혼자 참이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? 아, 배고픈데 집 뒷산 가서 멧돼지나 잡아올까? 아이씨. 아, 야, 돌도끼 어딨냐? <laughs> 개웃기네. 직접 사냥한 고기만 먹으면 동그라미입니다. 굉장한데요? 말을 길들여 타고 다님입니다. 제가 이거는 기명투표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물어볼 게 좀 있어가지고 말의 이름을 물어보고 싶거든요, 제가. 혹시 말 이름이 뭐예요?
썬더요.
이름이 썬더라고요? 혹시 말이 빠른가요?
아니요, 존나 느려요.
존나 느리다고요? 왜 존나 느려요? <laughs> 아니, 그냥 느린 것도 아니고 존나 느린데 왜 썬더요? 진짜 이상하다. <laughs> 너무 의문점이 많아.
예전엔 타고 다녔는데 이제 대부돼가지고 못 타요.
아, 그 혹시 있잖아요. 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 여기 직접 사냥한 고기만 먹으면 이거 동그라미 하셨나요?
네, 직접 사냥한 거만 먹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요? 굉장하다. 아, 썬더한테 사냥 너무 많이 해서 밥 줬구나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대부됐구나. 다음 사냥감 역시 썬더인가요? 썬더야, 잘 살아남아야 한다. 통화가 끝나면 전화를 부숨. 통화가 끝나면 전화를 부수시는지. 전화기를 <laughs> 우석처럼 손으로 먹는다고? 굉장하다. 철분 섭취 되겠다. 어? 다음은요, 3층 이하는 뛰어내림입니다. 나 뭐야, 뛰어내리는 비율 왜 이렇게 높아. 아, 뛰어내리는 게 더 빠르다고? <laughs> 너무 당연하다고? <laughs> 뭔 개소리야 대체. <laughs> 다음 투표. 가끔 중환자실에서 깨어남. 네, 아니요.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뻔하다고? <laughs> 너무 뻔해. 이게 뭔데 너무 뻔한데. 아슬아슬하게 맞는 게 되었습니다. 야, 빙고가 하나 됐어요. 한번 여쭤볼게요.
저 지금 실려가는 중인데요.
중환자실인 건가요? <laughs> 왜요? 아, 마침 실려가는 중에 제가 인터뷰를 또 요청드렸구나.
뛰어내려가지고 굴렀음.
아, 그랬구나.
아니, 괜찮다고 하는데 주위에서 자꾸 보내더라고.
겸사겸사. 아, 주변에서 자꾸 끼악 하고.
그래서 경비원 아저씨 전화기로 괜찮다고 하고 전화기 켰습니다.
입니다. <laughs>
곱게 병원 가래요.
<laughs> 너무 웃기네. 아, 잘 알겠습니다. 상남자분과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미쳤네, 그냥. 그러면 다음은 알에서 태어나신 분들 투표 부탁드립니다. 알에서 안 태어난 사람도 있냐고? 여기 계신데요? 알에서 안 태어나신 5분? 아, 나 그냥 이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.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. 알에서 안 태어나셨으면 어떻게 태어나신 거예요?
이응. 엄마 아빠가 식스하셨겠죠.
<laughs> 미쳤다. 아, 어지러워. 아, 그렇죠. 그건 맞죠. 그렇죠. 네. 굉장하네요. 엄마 아빠가 식사에서 태어나신. 굉장한데? <laughs> 잠깐만, 님들 이긴 건데요? 대박이다. 어떻게 이걸 이긴 거라냐? 대박! 대박! 참이라는 집단에게 상남자 빙고를 시켜봤는데요. 총 2빙고였습니다. 이렇게. 이것이 참이라는 집단에 대한 연구 결과입니다. 참이 이 정도인가? 잘 알았다. 참이들의 수준.